우리 비행기 제주도 갑니다. 예쁘다. 아베베 샀습니다. 더티초코랑 우도 땅콩. 지금 저는 제주 도착했고요. 지금 렌터카 픽업하러 갔습니다. 여기 날씨가 지금 21도예요. 그래서 되게 덥고. 뼈 뺐어? 저희는 이제 보말국수 먹으러 갑니다. 보말칼국수. 원래는 거기 이름 뭐지? 자매국수 먹으려고 했었는데 벌써 브레이크 타임까지 찼나 봐요. 웨이팅이. 그래서 안 된다고 떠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보말칼국수랑 고기 같은 거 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이름이 제주에 가면이라는 가게입니다.
아, 바다 멋있다.
바다. 저희가 원래 오기 전에 봤을 때는 날씨가 좋았거든요.
약 1km 앞 좌회전하세요.
근데 갑자기 내일 저녁부터 갑자기 비 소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비 안 오는 날, 오늘이랑 내일 좀 빡세게 놀아야 됩니다. 이 <laughs> 파란색 바다도 많이 보고, 저번에도 왔을 때 비가 와가지고 호텔에서 바다가 거의 안 보였었거든요. 바다 view였는데 지금 누리고 비 올 때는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
제주에 가면
음.
이 소금이나 간장 소스를 찍어서 먹으면 된대요. 아, 그래.
소금만 찍어서 먹어볼까? 음, 음.
맛있어? 수육이랑 뭐가 달라?
엄청 부드러워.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보말칼국수 나왔습니다. 냄새가
전복죽 냄새 나.
딱 전복죽 냄새가 나요. 봐.
와, 음,
맛있어? 진해?
진해.
요게 보말인가 봐요. 보말. 약간 요런 거? 요런 게.
음, 와, 이건 해장이네, 해장. 해장.
약간 미역국 맛인데?
어, 맞아. 미역국 맛이다.
여기 오길 잘했다, 그지?
어, 여기 또 오고 싶다.
아, 그 정도야?
솔직히 성게미역국은 그때 먹었을 때 맛있긴 했는데 다음에 또 먹고 싶다는 생각 안 했는데 이거는 100% 또 먹고 싶을 것 같아.
응. 맛있어? 음. 누구나 좋아할 맛이다.
여기 국물이 시원하고 좋아.
저희 먹고 나왔습니다. 너무 더워요, 근데. <laughs> 너무 맛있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땀 뻘뻘 흘리면서 먹었어요. 옷을 너무 덥게 입고 와가지고 큰일 났네. 바로 옆에 다정이네 김밥이라는 데가 있어서 거기서 한 줄만 사서 카페로 가려고 합니다. 다정이네. 다정이네 김밥에서 다정 김밥 샀습니다. 맛만 보자. 쟤는 모르지만 와, 오!
오,
장난 아니야. 오,
음.
어때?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김밥은 아니지 않아?
근데 완전 계란김밥이네.
대박인데?
아, 괜찮네, 그치?
할만한 오뎅 4개, 단무지, 당근, 계란.
하면 두 개 넣어야 되는데.
가을이 오면 호숫가 물결 잔잔한 그대의 슬픈 미소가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왔습니다. 새빌 카페입니다. 이쁘다.
아, 이게 원래 호텔이었어?
그런 것 같아. 이 그린 리조트 호텔을 살려서 만든 카페인 듯합니다. 이런 느낌. 멋있긴 하다. 너무 이쁜데? 우와. 여기 사진 하나 찍어주라. 여기 완전 <laughs> 모노노케 히메다. 자기 가봐.
경사길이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금오름에 왔고요. 해질 때 금오름 보는 게 좋다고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벌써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너무 늦게 온 것 같아요. 길이 경사가 <laughs> 엄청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좀 더 낮은 아스팔트 길도 있고, 저는 지금 어떤 분이 알려주셔서 이쪽 길로 가고 있는데 여기는 엄청 가파라요. 이렇게 가파라요, 이렇게.
우리가 가는 620m야.
<laughs> 우리 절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한 반 정도 왔다.
이게 반이야?
어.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이제 뭔가 잘못했어. <laughs> 아, 다 왔다. 아,
완전 정상이고 다들 이쪽으로 안 오네.
다 절로 오는 거지?
어.
와, 잘못 알았어. 대박인데? 일로 내려가면 진짜 멋있겠다.
어.
가자. 대박이다, 진짜. 와, 죽인다, 죽여. 아까 전에 동네 아저씨 거부터 내가 촬영을 했었어야 됐어. 글로 올라가라고 했던 그 아저씨부터. 제일 금오름의 하이라이트는 중간에 있었어요. 저희는 위에까지 진짜 아예 끝까지 정상까지 갔는데 거기까지 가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냥 평탄한 길로 올라오면 제일 하이라이트 약간 파인 여기 분화구라고 하나요? 여기가 나옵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해질 때 오니까 진짜 예쁘네요. 갈 때랑 해가지고 아주.
아, 여기가 다 양계장인가 보다.
아, 근데 똥냄새가 진짜 심해요.
싹 말라있다.
여기입니다. 진짜 예쁘다.
물이 하나도 없어, 근데.
원래 물 없는 거야, 여기.
물 없어?
어. 진짜 멋있다. 이제 보고 내려갑니다. 멋있었다, 금오름. 저희 숙소는 여기입니다. 여기였던 것 같아. 아, 여기 위였나? 여기에 308호. 제일 위층이에요. 여기에 치명적인 단점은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겁니다. 저번에 왔던 호텔이랑 같은 호텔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욕조 있고 세면대 있고 변기 있고, 아침에 보면은 이제 저기가 ocean view예요. 이거는 농협에서 산 거, 그리고 요거는 도톰의 고딱 세트입니다. 저번에도 먹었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63,000원이에요. 이 고등어회랑 딱새우회랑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나도 시원하게 막걸리 한잔 먹어야겠다.
오, 술 냄새.
어, 고생했어.
자기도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다.
응, 간장을 엿다 줄게. 묵은지 하나에다가 고등어 추추만 골라줄게.
응.
이거 괜찮지?
어.
어?
알치알. 그리고
얘가 중요해. 밥 살짝 넣어줘?
아니, 그냥 먹을래. 그렇게 해서 먹었었나?
응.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됩니다. 너무 못생기게 먹었다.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다 크림이야. 그지? 와, 맛있네, 이거. 대박인데?
와,
바다 엄청나다. 제 방파제에도 사람들이 와있네, 벌써.
그러게.
바다 보러 왔나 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거 먹을까?
그래. 저는 지금 새별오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침 7시 58분이고요. 오름 가서 운동하고 붓기를 쫙 빼고 오려고 합니다. 얼굴이 말이 아니네.
여기 길 가는 거 처음 찍겠다. 그치?
아, 추워.
엄청 그 무섭게 생긴 그 인형이라 그래야 되나?
응.
그런 애랑 둘이 서로 막 싸우는 거야. 막 둘이 저주를 거나 막 서로 한 턴씩 돌아가면서.
응. 여기가 새별오름입니다. 절로 쭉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제 생각해서 얇게 입고 왔는데 엄청 춥네. 아, 이쁘다, 길. 아, 조금 올라왔는데도 진짜 멋있다. 이제 공포의 언덕을 올라갑니다.
아, 힘들어. 아이고. 아. 올라왔다.
잡았어, 잡았어.
아, 힘들어. 아, 아휴. 보자. 아, 멋있네. 아이고. 빨리요.
아니야, 더 남았어. 맞아, 가.
같이 가. 청춘 해장국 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제 거는 내장 다 들어가고 선지도 들어간 거고 남편은 선지 뺐어요. 맛있겠다. 너무 추워요.
고추도 완전 딱 내 스타일이야. 고기 먹으면 안 되겠다.
매콤해? 오, 맛있다.
매워. 맛있지?
아우, 뜨끈뜨끈해 맛있다.
아니, 이거는
왜?
술이 식혀야 될 것 같은데?
맛있어. 완전 뜨끈하게 몸이 녹는다, 그지?
와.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식사 다 하시면은 여기에 아이스크림 있어요.
아,
밥 반 비비비긴 있으니까 그거 후식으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맛있다. 아, 벌써 말았어?
왜?
하얀 거 많은 거 찍고 싶었는데.
뭘?
얘기해봐, 방금 얘기했던 거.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국밥 중에 가장 맛있어.
어. 어. 아예 통틀어서?
어,
어떻게 농민보다 맛있어?
농민보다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여기.
냄새 하나도 안 나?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양도 많고, 와, 속도 편해.
음, 음. 맞아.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시다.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시고. 와, 여기는 진짜 제주 온다 그러면 여기 무조건 강추야.
응. 응.
이거 말 안 돼, 진짜. 그리고 12,000원? 이거 말 안 돼, 진짜.
응.
저거는 15,000원 받아도 돼.
맞아. 양이 진짜 많다.
음.